응? 여기 안에 있는데? 응? 응? 아, 일어났구나. 벌렁벌렁벌렁. <laughs>
움직였어? 바이브르 유명한가 보다.
저 밤 너무 귀엽다. 아!
와 이리 복잡하노?
그러니까 왜 이렇게 힘드냐. 아우, 드디어 왔네. 응? 어? 아빠 내려왔어? 어, <laughs> 보기 싫어.
딸 왔는 거야?
어, 어, 아빠.
어휴, 수고했다.
난, 난 잤어.
응, 여기가 응, 전화.
응?
이걸로 조정하는 거야, 이걸로? 봐봐, 이게 데크길 있었고, 어? 걷는 게 딱 돼 있어.
오.
괜찮지?
네.
와, 진짜 바다가 해수욕장이 바로 옆에 있네?
그러니까.
오.
벌써 다 밥 드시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야외에서, 지금 여기 야외에 일곱 시간에 맞춰놨어.
네. 아.
어, 자리 많다.
응. 어, 자리 많어.
자리 많지. 화구가 몇 개야? 어, 화구 진짜 많다.
아니, 몇 번인데?
말아봐야겠다. 아, 그리고 이 부안이 산이 높지가 않아.
응. 산이 높지가 않다고?
어, 산이 평균적으로 다 아니 아니 저, 저 높은 거 아니야.
아빠 뒤에 저렇게 높은데? <laughs> 아빠 엄청 높아.
산이 그렇게 크게 높지가 않아.
높은데?
한라산 봐봐. 아, 저기 봐봐. 속초.
절벽이 보이는데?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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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 강원도 봐봐. 거기 높잖아.
높지 않대.
여기는 산이 높지가 않아.
아니, 봐봐. 절벽?
아,
아, 오늘 고긴 내가 구울게.
왜? 그럼 나도 같이 있을게.
나 고기, <laughs> 나 고기 잘 못 굽는데. <laughs>
아, 형석이
안 돼! 같이 해야 돼.
셰프가 구해.
안 돼, 안 돼. 현미밥도 괜찮은데, 근데 이건 그렇다잉. 아니, 그래도 못.
여기 누가 없나? 아.
아니, 이거 붙어야 붙지.
나봐.
먹을 거 없어.
소세지 줄까? 언니 이거 잘라줘.
엄마, 그러다가 집까지 데려가는 거야.
아니야, 여기, 아, 어, 여기 일단 승현아, 니 먹, 너 떠들었어, 어떻게 먹었어?
아, 부안하면 바지락이다.
여기 얼음통 있는데 옆에.
어떤 거지?
그럼 저, 저,
몇 명?
어?
조회수 몇백 명 아니니?
조회수 몇 명?
우리 육백 명, 우리 육백 몇 명.
네.
뭐가?
지금 이거 블로그 올려가지고.
상하이 브이로그.
상하이 거 올려서?
네.
왜 이렇게 많이 뭐 올렸어?
몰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누가 댓글도 달아줬어요.
맞아.
뭐, 뭐, 뭐 사, 뭐 사 먹냐고.
뭐 사 먹었냐고?
네.
맞아.
근데 내가, 내가 귀찮아서 댓글을 안 달았더니 오빠가 달아줬어.
음.
음.
근데 오빠, 오빠 닉네임 뭔지 알아?
나는
맞춰봐봐.
막시무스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뭐였는데?
오나라, 오.
<laughs> 오나라.
아, 오나라 오한다?
해령, 해령호.
오빠, 한번 앵콜 해줘. 장금이 성대모사 해줘.
됐거든? 됐거든.
장금이 성대모사 진짜, 장금이 진짜 잘해.
뭘 잘해. 뭐,
유영해?
기억 안 나는데.
유영해?
어, 장, 저 엄청 잘해.
해봐 한번.
못해요.
내가 해볼게.
안 해요.
하나,
안 해요.
홍시!
둘, 빨리 오.
하나, 둘, 셋,
홍씨?
셋!
넷.
안 해.
빨리 빨리 빨리.
아, 한번 해줘.
왜 그래, 나한테?
아, 한번 해줘.
들어간다. 짜짜짜짜짜. 하나, 둘, 들어간다.
아니, 아니.
<laughs> 여기 너무 웃기다.
왜, 왜, 왜,
국그릇. <laughs>
음, 김치랑 똑같아.
왜? 머리는 뻗쳐가지고.
코 골았어? 엄청 골았어?
진짜?
그래, 아! 이러고 자는데, 형편.
진짜?
뭐 지금 금방 자는데?
응.
금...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못 치잖아. 근데 준비가 돼 있으면 어떻게 친단 말이야.
얼마나 더 준비를 해? <laughs> 얼마나 더 준비를 해야 돼?
야, 아빠, 아빠 베개 저거 뺏어라. 나중에 흥분하면서 <laughs> 받고 일어날 수가.
얼마나 더 준비를 해야 돼?
야, 흥분아.
이렇게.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잘 가.
갈 거야?
잘 자.
바이바이.
가세요. 일 층으로, 일 층으로.
이십 분? 여섯 시 이십 분? 어?
근데 확실한 크로와상이네. 무슨 조합이야?
언니 데리고 가면 좀 그런가? 응? 의사 아니에서는?
상하이 때 오빠가 좀 막 이따 잘려는데.
아이, 거기다 콩당했는데 빼고 넣어야지.
<laughs> 그걸 왜 같이 넣어?
응.
응, 아니 귀찮아서.
귀찮대.
하늘 쪽으로 많이 다녀서 그런가? 모자도 썼잖아.
용인에서 정신병원 넘어서 거기
아, 그래요? 아,
근데 우리 숙소에서는
찜질방 있냐?
응.
여기가 이렇게
그 옆에 어 거기 찜질방이야.
아, 여기 있다 여기로 오신 거예요 또? 어.
자기야, 자기한테 관심 많다. 이러더니 아, 어디 전화했어?
정도 일찍 가니까 지금 들어갈 수 있냐 하니까 들어갈 수는 있는데 아니 처음에 지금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많이 먹어. 우리 형석이 수영할 때 구박받지 말고 많이 먹어.
아, 그 저기 빠르게 들어갈 요즘에 또
아니, 아니 거기서 아침 먹고 다른 데
네. 근처에서요?
우와.
큰일 났다.
아니 뭐 살 데가 없어서 그냥 갔어. 뭘 사와야 되는데.
오빠.
우와.
아, 여기는 해수욕장이 아니니까 해수욕을 즐기기.
역사도 역사도 쓰셨네. 여기 뒤에 사, 장군님 서명 한번 해주세요.
그런 사정이.
사인.
엄마 보여줘봐.
<laughs>
<laughs> 야, 이거 뭐야?
응.
여기 이, 이광재 필 이런 거 상. <laughs>
여기다 하나 넣어야겠다. 특히 이광재.
어디다가? 아,
<laughs>
네, 맞춰봐.
음.
야.
이완이 일로 와봐라.
만져줘야지. 어, 먼저 가.
일로 와봐라.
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왜 이렇게 귀엽니? 똥개네. 일로 와봐라. 일로 와.
일로 와봐.
이거 조심해. 이럴 수도 있어.
어, 물어?
어, 남무네.
꼬리 안 흔들어. 기다려.
야, 이거 뭐야?
이거 물
염전, 염전은 없.
우와, 저 뭐? 그 기와장 있잖아, 저기 보도블록 그 뭐야? 벽돌 돼 있는 거.
너무 덥다.
지옥입니다, 여러분.
내가 <laughs> 여기 여기로 다. 아니, 아빠 왜 저기서 나와? <laughs> 그 안에 들어가 있으라니까. 안 더워?
아니야.
일, 이 층부터 보래.
이렇게 너무 시장으로 있으면 안 돼. 얘들 안 되겠다. 니네 두 명 부부로 어?
어. 어. 어.
일주일간 해병대 교육받으러 들어가겠어. 입소시켜야겠어.
엄마.
저 괜찮아요. 군대 갔다 와서.
우리 극기훈련 한번 가볼까?
엄마.
<laughs> 새아빠?
새아빠 어딨어? 어. 이제, 이제 나와도 돼요.
안 돼. 네 아빠는 그냥 이 사람으로 끝낼 거야. <laughs> 난 그놈이 그놈이야.
여진 대위하여.
응, 부안 지진 했던 것 때문에 다 아래에다가 또, 또, 또 직원 괴롭히고 있다.
아.
뭐 저렇게 물어볼 게 많을까?
물어보고 싶어서요.
사발발자, 사발발자네요, 한자.
네네.
아.
아니, 달자하고 완자 이게 어떤 뜻하는 건지 한번.
네. 그 사실 이 용어들이 옛날에 한번 규정이 되고 나서 우리가 좀.
고맙습니다.
<laughs>
뭐 밑에 봐, 밑에 봤어?
어? 아까 문이 닫혀져 있었는데 엄마가 잠깐 들어왔더니 문이 열렸어.
어? 왜? 영상이 끝나면 문이 자동으로 열린대요. 보고 가라 이거구나.
어?
그걸 공부를 해야, 어? 재밌지.
옛날에는 사람들이 보물 찾으러 간다고 바다로 간다 했는데 저런, 저런
난 공부 싫어해.
<laughs> 공부 싫어해.
게 다 보물이야. 저게 다.
나 외우는 거 싫어.
이게 다 보물이야.
팔월 구일 청자박물관에서 대해?
됐어, 이씨, 그만.
<laughs>
자, 자, 이제 만져봐 이제.
아, 이게 뭔지 맛.
해봐, 넣어봐. 어떤 건지.
어, 무서워.
만져보고.
야, 그 쳐다보면, 야, 이거 만져만 보니까.
아, 그, 야, 이거 쳐다보면 어떡하냐?
이 다리가 만져.
다시. 자, 맞춰.
아?
맞춰. 다 뜯어놨어.
나 이거 하기 싫어가지고.
해봐. 승현이 좋아해. 자, 다 맞춰.
나 안 좋아해.
해봐.
원형. 야, 이 바보야. 이거는 여기지.
<laughs> 엄마, 사위한테
이렇게잖아.
어머니,
바보가
이렇게,
어머니,
뭐야.
이렇게.
바보라니, 어머니. 밑에서부터.
나 밑에 거 못 맞춰. 어, 반대다, 반대다.
하고 있잖아, 유튜브.
맞다, 맞다, 맞다.
형수이 맞췄다. 맞췄어, 형수이.
맞다, 맞다. 오, 잘하는데, 오영석?
야, 요거다.
<laughs>
요거다, 요거다. 음, 여기인 것 같아.
맞다.
오.
마지막.
딴딴딴딴딴. <laughs> 뒤로, 뒤로 보내. 그리고 고개는 요, 요렇게 하고, 어, 똑같아. <laughs> 아니, 뭐. 응.
또 찍어.
아.
야, 팥빵.
그러니까 찐빵으로 고르라고.
아빠 팥빵 좋아해. 하다가
네.
음.
잘해준다.
왜?
색깔은
<laughs> 그걸 여기서 왜?
이야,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
그니까.
그것도 맛있어 보이고.
이거 맛있어. 먹어봐. 국물.
국물 딱 먹으면 알겠다.
아, 있네. 사진 그냥.
동영상이야.
됐지? 먹는다.
안 돼, 안 돼.
맛있다, 이거.
지민이 찍었어, 그냥.
이거 보면 되지.
음.
아, 따로따로 될까요?
이렇게
요거 세 개는 아, 그렇구나.
이거를 가방을 따로 드릴 테니까 하나씩 선물을 하시고요.
네네네네. 네네.
여기서 한꺼번에 같이. 네.
계절 젓갈이 있습니까?
어?
계절 젓갈이요?
네.
그게 굴젓이죠.
어머, 너무 귀엽다.
그게 굴젓이에요?
광고 뭐예요?
이건 아기포고, 이거는 오징어 버터구이고, 이거는 오징어로 만든 육포예요. 봄 육포가 아니고.
응?
그리고 들어봐.
응?
누가 들든지.
아, 아, 어.
어머! 와, 이리 많이 주세요.
여기에다가 꼭 들어가야 될 게 있어.
어?
자, 택배하세요.
영화?
아.
전부 택배예요.
아,
아.
오늘 가져가면 다 택배야.
진짜요? 어, 이렇게 육만 원 드리면 되나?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아, 싸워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언니, 내.
민어 너무 크면 안 되죠?
네?
민어는 너무 크면 안 돼.
너네 먹는 거에 따라서.
그래. 잘가. 미안해. 뭘 미안해. 엄마 뭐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없어?
어?
아니다. 그 서비스 준다고 했는데.
뭐?
근데 맛있어도
막장만 있다.
맛있어도 가족들이랑 다 같이 먹으려고 하지 않아?
음, 야. 응? 어. 음.
아니, 회가 이렇게 있는데
아, 참.
그나마
명, 명지 치킨이.
천천히 먹어. 난 상관없어.
그나마 주연이는 나보다 좀 더 먹는데 너 왜 빨리 끝나?
아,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치킨 너무 맛있어 보였어.
뭐 양은 모르겠는데 그- 근데 비오고
아니, 언니랑 오빠도 내일 운동 가.
가자.
가자. 더 많이 먹어야지.
싫어, 싫어, 싫어. 나는 운동 안 해도 많이 먹어.
응. 그러네.
<laughs> 왜 나 수긍해?
근데 내일도 참
가스 두 개. 안 돼.
왜? 세 개도 될 것 같은데? 아빠가 많이 아,
아주 얇아.
아, 세 개가 돼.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하나는
거기가 얇아.
돈가스는 세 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잘 들어.
일로 와봐.
돈가스 두 개야.
모자랄 것 같은데.
두 개 시키고 모자르면 하나 더 시켜.
야, 거기 바쁘잖아.
재료
재료
바쁜데
소진데.
손질대는데.
빨리빨리.
아니, 우리, 우리 치킨집
야, 아빠도 가게 못 먹으면 나다 밀어넣어.
<laughs>
내가 찌 그냥.
그 말이 아니었잖아.
그건데? 그거야?
아빠 한 대 맞겠는데?
그러면 그때 그러면 그러면 그래야지 그래야지.
<laughs>
오.
스페인 스페인. 야,
이겼어요?
어, 어, 오, mountain view.
전망은 저쪽이야. 어.
갯벌 있어,
산 view.
마 mountain
갯벌.
Mountain view.
sea.
갯벌 있잖아.
아우, 왜.
저희가 물 들어와.
왜?
물 잘 어떻게 넣지 저걸?
아버지!
응.
퇴신하셔야 돼요.
응, 알았어.
일어나셔요.
어우,
어, 자기가 아까 신발 챙긴 거지?
어, 어, 나 넘어질 뻔했어.
응. 응. 어?
어? <laughs> 엄마, 엄마 카드 뺐어? 어, 그럼 전기가 나가. 티비가 꺼졌어.
어, 난 내가 누군 줄 알고 다시 켜야겠다 생각했는데.
나 내가 또리링 하더니 다 꺼져버렸어.
아.
아, 그런 거였어?
집 많다. <laughs>
아빠 뭐 있어? 아이고.
응? 아이고?
엄마, 돈가스 먹으러 가야지. 안 돼, 두 개.
아이고 또. 느낌이 완전 틀린데. 우와.
이거 걸어야 돼? 아빠, 우리 저기 걸어? 싫어. 나 여기 있을래. <laughs> 오빠 웃기만 한다. 가기 싫다고 말은 못하고.
아니, 거기 둘레길을 왜 걸어?
아.
아유, 좀 걸어.
아빠, 저기 걸을 거 아니지? 나 진짜 안 가. 나 진짜 안 가.
아니야, 아빠 근데
아, 진짜 아니야. 들어봐.
고생하시는 장모님 도망가셨다.
영화.
이렇게 차 없는 거 처음 봐, 우리 세상.
어디 막 <laughs> 여행 가면 막.
도로에 이렇게 차가 없어.
아까 십 번인데 미리 들어가서.
다 앉아있네?
네. 그러니까.
힘드네?
먹겠는데?
응, 응.
뭐 먹어, 먹고 찍어, 이제.
중국집만 괜찮나?
우와.
응, 응, 괜찮아. 커.
물어보자, 이거는.
커. 젓가락
음, 진짜 크다.
응.
어, 엄마.
어? 어, 이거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안 먹어?
응, 안 먹어.
좀 보자, 서서 한번. 어떤 동네인가.
아니야, 이거.
어? 차에서.
隠せない過去からだけ夢を見るあなた前はまた大人の。